여름 내내 몰래 요리학원을 다녔다고? 그 전설의 요리 똥손 쏘작가가? 지난 여름? 너 그때 한두어 달 연락 잘 안 되고 바쁘다더니 나 몰래 산속에 들어가서 칼질 연습하고 있었던 거야? 양식, 일식, 중식을 다? 와, 소름 돋네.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몰랐네? 와, 칼 갈고 있었던 거냐고? 이거 스릴러야 뭐야? 알았어, 알았어. 잘못했어. 셰프님, 오늘 저녁 기대하겠습니다. 살려는 주시는 거죠?
소리 봐라. 타다다다당. 너 지금 요리하는 거 맞지? 무슨 무역 영화 찍는 거 아니지? 방금 그 불쇼 뭐야? 와, 나 우리 집 주방에서 불기둥 솟는 거 처음 봐. 쏘 작가님, 그동안 이 실력을 숨기고 어떻게 참으셨습니까?
이거 큰일 났다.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? 와, 간이 어떻게 이렇게 딱 맞아?
양식, 일식, 중식 다 섭렵했다더니 진짜였구나. 너 정체가 뭐야? 나 이제 다른 밥 못 먹겠다. 책임져라 진짜.